남산은 여러 가지 시민 편의시설이 갖춰진 도심 속의 공원입니다. 남산 정상에는 서울의 명물 서울타워가 우뚝 솟아있는데 타워 내부에는 회전식 레스토랑, 영상관, 전망대 등 각종 관람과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남산에 봉화 다섯 개가 있어 팔도 지방에서 올라오는 소식을 중앙관서에 보고하였으며 남산과 낙산, 북악산, 인왕산을 잇는 십팔 킬로미터의 성곽을 축조하여 왜적을 막는 방패로 삼았습니다.
봤는데요. 어, 버섯!
정류장에서 하차하신 후 오 분 정도 올라가시면 남산 정상이 나옵니다.
형아, 나 아까 버섯 봤어.
정면에 팔각정이 있고 오른편에 봉수대, 왼편에 Namsan Tower가 있습니다.
누구다? 나 내릴 거라고?
남산 N타워 주변으로 올라가시면 서울의 전망이 아주 잘 보입니다. 이곳 광장에서는 월요일을 제외한 매일 오후 세 시부터 한 시간 동안 한국 전통문화 공연이 펼쳐집니다. 징, 장구, 북, 꽹과리로 연주하는 사물놀이, 접시 돌리기, 무예 이십사 기 등 다이나믹한 공연이 무료로 진행됩니다. 해발 사백팔십 미터나 되는 전망대는 그 높이가 세계 세 번째로 여기서는 한강을 중심으로 한 서울의 오른쪽으로 서울의 강북 일대가 보이며 멀리 북한산
진짜. 앞에 보여? 어, 진짜. 이거랑 그냥 앞에 가네.
나는 뉴욕 온 거였어.
모르나? 아니, 안
이거 뭐 아니야?
어, 어, 재현아. 아, 앉아. 얘 앉아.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Namsan Tower 근처입니다. 남산입니다.
엄마,
아니, 얘가
여기서 잠깐 서울이 조선의 수도로 결정된 역사를 알아보겠습니다.
너무 내리려고 하는
천삼백구십이 년 개성에서 고려 왕조를 밀어내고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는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는다 하여 수도를 이전하기로 하였으며 이에 대한 임무를
엄마 때리는 것도 지금 괜찮아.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앞에를 잘 봐. 이거 단풍 구경하러 온 거니까.
오!
자기의 스승인 무학대사에게 맡겼습니다.
에펠타워예요. Namsan Tower.
무학대사는 처음에 계룡산 신미산을 수도로 삼고자 하였으나 지역이 협소하고 토지가 비옥하지 못하며 교통이 불편하고 금강이 멀리 있어 물이 부족하여 수도로서 마땅치 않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두 번째 찾은 곳이 현재의 연세대학교 무학산 일대였으나 이곳 또한 지역이 협소하여 배제되었습니다. 어느 날 무학대사가 지금의 왕십리 부근에서 왕궁터를 찾고 있던 중 어떤 농부가 소로 밭을 갈고 있었는데 소를 보고 미련한 소야, 십리를 남겨놓고 여기서 자리를 잡으면 어떻게 하느냐고 성을 내기에 농부에게 자초지종을 물으니 서쪽으로 십리를 가면 좋은 왕궁터가 있다고 하여 그곳에 가보니 과연 좋은 터가 있어 그곳을 도읍지로 정하게 되니 그곳이 바로 경복궁터이며 노인이 가르쳐준 곳은 지금의 왕십리 지역입니다.
음, cái địa chỉ cái rụng rồi chị ơi. Cây này họ đẹp thế, hôm nay lại rụng hết rồi.
경복궁은 좌측이 낙산을 끼고 우측에 인왕산을 두었으며 앞쪽은 남산을 두고 청계천과 한강을 앞에 둔 배산임수 형태입니다. 뒤에 산을 두고 앞에 물을 둔 천하의 명당터로 조선왕조 이래 현재 대한민국 시대까지 육백여 년을 왕궁터로서 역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Đấy, ngã cây à, cây mai đào đấy.
경복궁의 뒷산은 예전에 백악산이라 불렸으나 지금은 북악산이라 불리며 좌측의 낙산은 좌청룡, 우측의 인왕산은 오백호, 앞의 남산은 남주작이며 안산이라 불립니다.
Chị đang sợ cái kia là nó ấy rồi. Làm cái rồi.
이번 정류장은 하얏트 호텔, 하얏트 호텔입니다. 다음은 동대문 시장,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입니다.
This stop is Hyatt Hotel. Hyatt Hotel. Next stop will be Dongdaemun Market and Dongdaemun Design Plaza.
这一站是海悦酒店，海悦酒店。下一站是东大门市场，东大门设计广场。
まもなくハイアットホテルです。次は東大門市場、東大デザインプラザです。
봄에는 덥고 가을에는 덥고 원 없이 뭐, 뭐.
원 없이 보네.
나를 빼버렸으니까.
작년에 당신이랑 계속 왔으니까 그래도 나만 보고.
그래, 그래도 갔다가 삼십만 원까지 줬는데 또 달라가니까. 그래?